고구려가 안시성에서 당나라를 이겼습니다. 안시성주가 쏜 화살을 눈에 맞은 당태종은 고구려에 항복하고 요동성, 요수와 요택, 낙양을 거쳐 장안으로 개우 돌아갔습니다. 고구려 이십팔 대 보장왕 오 년 육백사십육 년입니다. 초제장헌에 제이 궁복 사계소문하니 처음초 이전초 임금제 태종입니다. 장수장 장차장 돌아올 환 임금제 써이 활궁 옷복 줄사 덮을개 되살아날소 걸을문. 처음초 이전초 임금제 장수장 장차장 돌아올 환. 이전에 당나라 태종이 돌아가려 할 때 임금제 써이 활궁 옷복 줄사 덮을개 되살아날소 걸을문. 태종이 연개소문에게 활과 옷을 주었다. 수지불사하고 이우익 교자하니라. 받을 수 갈지 안일불 사례할 사 말열이 또우 더할 익 교만할 교 방자할 자. 받을 수 갈지 안일불 사례할 사. 이를 받고도 사례하지 않았다. 말열이 또우 더할 익 교만할 교 방자할 자. 연개소문이 더욱 교만하고 방자해졌다. 수견사 봉표하여도 기언솔 개개탄하고 비록수 보낼견 하여금사 사신사 밭들봉 겉표, 표문표, 거기 말씀은 거느릴 솔, 거칠 솔, 다게, 썩일개, 거짓한, 비록수, 보낼견, 하여금사, 사신사, 밭들봉, 겉표, 표문표. 비록 사신을 보내 문서를 보냈지만 거기 말씀은 다게, 썩일개, 거짓한, 그 말이 거칠고 모두 거짓이었다. 우대당사자 그오하고 또우 기다릴대 당나라당 하여금사 사신사 사람자 그만할거 그만할오. 또우 기다릴때 당나라당 하야금사 사신사 사람자 그만할거 그만할오. 또한 당나라 사신을 거만하게 대하고 산규숙사 병극하니라. 항상상 옆벌규 옆벌사 가변 틈극. 항상상 옆벌규 옆벌사 가변 틈극. 항상 국경에 빈틈이 있는지 엿보았다. 누칭령 불공신라하라 하나 여러루 칙서칙 하여금령 명령할 영 안일불 칠공 세신 버릴라. 여러루 칙서칙 하여금령 명령할 영 안일불 칠공 세신 버릴라. 여러 차례 문서로 신라를 공격하지 말라고 하였으나 이 침능부지하니라. 말열이 침노할 침 업신여길능. 침능은 침해하여 욕을 보이는 것입니다. 안일불 거칠지. 말열이 침노할 침 업신여길능 안일불 거칠지. 침략을 멈추지 않았다. 태종조 물수기조공하고 갱의 토지하니라. 컬태 마루종 조서조 말물 받을수 거기 아침조 조정조 바칠공 다시갱 의논할의 칠토 갈지 대명사로 고구려입니다. 컬태 마루종 조서조 말물 받을수 아침조 조정조 밭칠공. 당나라 태종이 조서로 그 예방을 받지 말도록 하고 다시갱 의논할의 칠토 갈지 다시 고구려를 공격할 것을 의논하였다.